안녕하세요. 부동산 멘토링의 이춘란입니다. 2018년 4월이 이제 기준이 되는 날인데요. 지금 다주택자이신 분들, 결국에는 이제 2주택자부터 해당이 되겠는데, 내가 임대사업자를 내야 되느냐 말아야 되느냐 이 고민에 빠져 있으실 것 같아요. 지금 이제 세법이 개정이 돼서 2018년 4월부터는 양도세가 중과되고, 그리고 단기 임대사업자 등록을 안 했을 경우에 그 다음에 이제 종부세도 배제가 되지를 않아서 이제 고민을 많이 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3월까지는 등록을 하셔야지만 그 양도세 혜택이라든가 종부세 배제 혜택을 받으실 수 있을 것 같아서 오늘은 세무에 관련돼서 준비를 했습니다. 물론 자세한 세무 관계는 반드시 전문가와 세무 전문가와 상담을 하시고요. 오늘은 간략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4월 1일 기준으로 해서 이제 가장 큰 것이 4월이 넘어가면 양도세가 중과가 되는 거죠. 1주택 이상이실 경우에 2주택부터는 10%가 중과가 되고요. 그리고 3주택부터는 매도시 20%가 중과가 되기 때문에 이게 이제 큰 고민이 될 수가 있습니다. 지금 그리고 종부세 같은 경우에는 6억 이상이 해당이 되는데, 2주택인 경우 6억 이상이 해당이 되는데 6억 이상일 경우에 이제 종부세도 지금 앞으로 좀 종부세를 좀 더 높이 지금 책정을 하는 부분에 대해서 논의 중이기 때문에 만약에 종부세 부과가 부담이 더 커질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준비를 하시는 게 좋고요. 지금 세법 내용을 보면 4년 단기 임대인 경우에 4월이 지나가면서 8년 임대로 해야만 여러 가지 혜택을 볼 수 있고요. 취득세 부분과 또 재산세, 그리고 종부세, 그 다음에 양도소득세 부분으로 나뉘어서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지금 시군구청에 우리가 그 등록을 했을 때 전용면적 85제곱미터 이상의 오피스텔을 제외하고는 그 주택수의 대상에서 그 세제 혜택에 따라서 이제 세금을 내는 부분이 많이 달라지고 있고요. 취득세는 60제곱미터 이하, 공동주택 최초 분양했을 경우에 이제 취득세가 감면이 되고 임대사업자를 하셨을 때 말씀드리는 거고요. 취득세가 만약에 200만 원이 넘어가면 200만 원 넘어간 경우에는 85%만 이제 감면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재산세 감면에 있어서는 임대주택 2주택 이상 사업자를 대상으로 지금 하고 있고, 그 다음에 내년부터는 40제곱미터 이하, 그리고 준공공 임대일 경우에는 그 8년 한 채 소유 시에도 그 재산세는 전액 면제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전용 40제곱미터 이하 전액 면제 대상이고요. 60제곱미터 이하는 준공공 임대 같은 경우는 75%까지, 그 다음에 85제곱미터 이하는 준공공 임대는 50%까지 감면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근데 걱정이 되는 부분은 지금 준공공 임대가 굉장히 매력적이지만 사실상 준공공 임대가 임대료가 우리가 5% 이상 할 수 없기 때문에 어떤 내가 갖고 있는 주택이 어느 주택이냐에 따라서 준공공 임대를 하는 게 좋은지 아니면 그냥 3월에 단기 임대만 등록하는 것이 좋은지는 한번 고민해 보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재개발 단지의 아파트나 주택인 경우에는 전세값을 많이 이미 집이 노후돼서 올리기 어려운 상황이기 때문에 준공공 임대로 하셨을 경우에 매매가는 계속 상승하는 것을 보면서 전세가는 그대로 유지하고, 해서 준공공 임대가 주는 매력이 가장 높은 그런 주거형 부동산이 아닌가 이런 생각은 제가 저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을 고민을 해보시고 결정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임대사업자를 일단은 하면 우리가 이제 맘대로 이렇게 매매할 수 없는 상황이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좀 고민하시는 게 좋고요. 지금 임대소득 관련 세법도 이제 변경이 되는데 연간 2천만 원 이하 임대소득 비과세 제도가 올해까지 적용이 되고요. 내년부터는 이제 사실 임대사업자 하면서 이 부분을 상당히 많이들 고민하고 계셨던 부분인데, 그 건강보험료 인상 부분인데요. 인상분의 그 준공공 임대 같은 경우에는 80%까지가 감면되고요. 그 다음에 임대료 매출이나 일부를 경비로 인정해주는 공제율이 지금 한 70%까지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이점을 준공공 임대로 했을 경우에 모든 그 장점을 만약에 꼽아본다면 이렇게 뭐 취득세 부분이나 재산세 부분, 그 다음에 이렇게 임대소득세 부분, 이런 부분들이 있고, 제일 큰 부분은 8년 임대를 했을 때 양도세 부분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이 부분에 내가 이 집이 나중에 매매 차익이 커질 거라고 생각이 드시면 충분히 준공공 임대를 해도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고요. 실제로 올 1, 2월에 서울 지역의 아파트가 엄청나게 많이 거래가 됐습니다. 엄청나게 많이 거래가 됐고, 작년에 한 9천 가구 정도 매매가 됐다면 올해는 한 2배 정도 지금 거래가 된 상태이기 때문에 그 3월 이전에 매매해야 되는 조건을 걸어서 지금 거래가 되고 있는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그렇다면 지금 이렇게 1, 2월에 많이 거래가 됐다면 이제 3월 이후에는 과연 매물들이 많이 나올까, 이런 걱정도, 매물 잠김 현상이 나타날까 해서 좀 걱정도 되고 있는 상황이에요. 부동산이 거래가 이제 많이 줄어들면 부동산과 관련된 일을 하시는 분들이나 또는 내가 또 사고 팔고 싶을 때 제대로 사고 팔지 못하는 이런 이제 단점들이 나타나기 때문에 괴로운 거죠. 이제 아파트나 뭐 주거용 부동산을 갖고 계신 분이나 아니면 또 사고 싶은 분들도 제대로 고를 수도 없고 매물도 없기 때문에 그런 게 참 고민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이제 임대사업자를 했을 때 이제 과태료가 부과되는 부분이 있어요. 이제 가장 큰 거는 임대료를 5% 이상 못 올린다는 그런 점도 있고요. 마음대로 매매를 못 한다는 그런 단점이 있는데, 실제적으로 이 임대사업자를 하시는 분한테 우리가 매도를 하게 되면 그런 분한테 하면 그 과태료 부과, 그 1,000만 원 과태료 부과는 없고, 그 다음에 기존에 우리가 받았던 세제 혜택을 다시 내놓아야 되는 그런 상황이고요. 임대 기간이 5%를 우리가 인상폭을 지키지 않고 그것을 넘겨서 했을 경우에 또 과태료가 부과됩니다. 그리고 임대사업자를 하시면 좀 더 부지런하셔야 되는데요. 현황, 사업지 현황 같은 것을 계속 우리가 신고를 해야 되고, 그 다음에 5월과 9월에 그 종합소득세와 종부세 유예 신청도 꼭 하셔야 합니다. 그래서 이런 신청에 대한, 신고나 신청에 대한 그런 것도 꼭 지키셔야 되고, 뭐 또 구청이나 세무서에서 또 연락이 옵니다. 오기 때문에 잊지 말고 그런 부분을 꼭 체크하시고요. 표준 임대차 계약서를 꼭 작성하셔야 된다는 부분도 체크를 하시고요. 지금 이제 8년 준공공 임대를 하셨을 때 양도소득세가 70%가 이제 면제된다는 점이 가장 큰 매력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내가 갖고 있는 주거용 부동산 같은 경우에 임대사업자를 했을 때 취득세, 재산세, 그리고 종부세 부분, 양도소득세 부분에서 어떤 장점이 있는지 한번 고민해 보시고요. 그리고 단점으로는 만약에 새 아파트 같은 경우에 내가 이제 보통 전세가가 2년 만기를 했을 때 뭐 새 아파트 같은 경우에 전세값이 1억, 2억 이상씩 오르는 경우가 있는데, 그거를 내가 감수하고 과연 임대사업자를 할 것인가에 대한 부분, 좀 검토하시고요. 또 중요한 거는 지금 이렇게 우리가 양도세 감면 혜택을 받으려면 그 6억 미만에 대해서, 6억 미만의 주택에 대해서 혜택을 받으실 수가 있는데요. 지금 최근에 서울 전체의 아파트 가격이 굉장히 상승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이제 4월 이후에 주택가격 공시가 나올 텐데, 공동주택가격 공시 기준이 나오는데요. 아마도 6억 이상을 상회하는, 지금까지는 6억 미만이었지만 공시 가격이 6억을 넘는 주택이 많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꼭 3월에 지금 임대사업자를 하실 분들은 미리미리 하셔야 여러 가지 지금 정부에서 제공하는 혜택을 다 받으실 수 있고요. 임대사업자 등록과 함께 또 고민하는 부분들이 있으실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 임대사업자를 하는 것이 좋은지 아니면 우리 가족들에게, 자녀들에게 증여하는 것이 좋은지 이런 고민들을 하고 계신데, 증여를 할 거면 그 지금 증여세 부분이라든가 이런 부분을 또 미리미리 검토하셔서, 지금이 아무래도 집값이 내년에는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아무래도 지금 3월이 지나가면서 매매를 하실 분들은 많이 했다라고 지금 저희가 평가하고 있고요. 그리고 앞으로 매매들이 많이 나오기는 어려울 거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지금 임대사업자 등록 현황도 지금 거의 만여 세대로 증가가 하는 모습을 볼 수 있고요. 아마 이번 3월에 상당히 많은 분들이 임대사업자 등록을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내가 만약에 자녀분들에게 증여를 한다거나 아니면 임대사업자 등록을 한다거나 이런 부분을 검토하시는 분들은 세무 전문가랑 상담을 하셔서 현명한 선택을 하시길 바라고요. 임대사업자를 꼼꼼히 챙겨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오비스트의 이춘란이었습니다.